과학의 역할, 아까 문제보다는 조금 좀 얘들아 조금 좀 덜 중요해. 물론 케바케야. 내는 사람이 나는 이 지문이 더 좋아. 나는 이 글의 주제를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러면 뭐 나오겠지. 과학의 역할. 이 글의 주제가 얘들아 과학의 역할이야. 써볼까? 영어로 과학의 역할? 역할이 뭐야? Role. 그렇지. 지금 여기 역할이 여러 개가 나오니까 복수형으로 쓸게. Roles. Part도 역할이라는 뜻이 있어. The parts. 기능이 뭐야? 기능. Function. Functions of science. 이게 이거의 주제가 되겠죠? 과학의 역할들, 과학의 기능들. 주제. 어법 문제지만 그대로 또 어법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볼까요? There, 유도 부사야. 우리 아까도 봤잖아. There는 부사란 말이야. 부사가 주어가 될 수 없어. 근데 주어 자리에 있네? 그럼 여기 원래 있던 주어는 어디 간 거야? 동사 뒤에 도치되어 있죠. 그지? There가 동사 앞에 있을 때, 즉 there가 주어 자리에 있을 때는 그 자리에 있던 원래 주어는 동사 뒤에 있는 거야. 자, 주어가 methods, 복수지, 방법들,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 복수동사 are를 쓴 거야. There are many methods. 많은 방법들이 있다. There는 해석하지 않는 거야. 주어 자리에 있을 때는 뭘 위한? Finding, 발견하기 위한 뭘? 해결 방법, 대답이니까 뭐에 대한? 미스테리, 신비로움에 대한 뭐에? 우주 또는 뭐 세상이지, universe니까 우주의 신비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많은 방법들이 있다. 그리고 바로 과학이 유일하게 바로 이런 것들 중에 하나다. 이런 것들이 뭐겠어? 우주의 신비의 답을 찾기 위한 방법들 중에 유일한 하나다. 됐나요? 첫 번째 문장에서 바로 과학에 뭐가 나와? 역할이 나오는 거야. 과학이 유일하게 하나래. 과학이 유일하게 우주의 신비의 답을 찾기 위한 방법이란 말이야. 그게 바로 과학의 뭐라고? 역할.
주제문이긴 한데 이 문장이 서술형이 나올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주제문. 주제문이야. 주제문 정도는 외우면 좋다고 그랬는데 너희들이 외우질 않았죠. 응? 지난번에. However, 그러나 과학은 고유하다. 아까 뭐 유일하다며. 뭐 고유한 거지 뭐. Unique 쓸 수 있지. Unique. 고유한. 하지만 과학은 그래, 또 고유해. 삽입. Instead of가 뭐야? 전치사 뭐뭐 대신에. 그냥 instead 하면 안 돼. of까지 있어야 돼. Instead of 전치사야. 뭐뭐 대신에. 전치사라고 그랬어. Make는 동사야. 전치사 뒤에 동사를 쓸 때는 동사를 ing 형태로 써줘야 되는 거야. 전치사 플러스 ing. 우리 추측을 하다라고 하지만 영어는 추측을 만든다라고 그래. 추측을 하는 대신에 얘들아, 과학이 어? 과학자들이 추측을 하면 되겠어? 어? 정확한 근거를 제시해야지. 추측을 하면 어떻게 해? 아마 지구가 태양을 돌지도 몰라. 돌 거야. 이게 과학이야? 어? 점쟁이지 뭐. 그러면 추측을 하는 대신에 과학자들은 follow, 따른다. 하나의 시스템을 따르는 거야. 어떤 시스템이야? 디자인이 뭐야? 의도하다, 기획하다지. 의도된 시스템이야. 시스템이 의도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의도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과거분사로 수식을 하는 게 맞죠. 자, 어법 문제에서 이거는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의 구별 문제야. 즉 분사의 태를 물어보는 거야. 여기다 만약에 현재 분사를 썼어. Designing 하면 시스템이 의도를 하는 거야. 근데 디자인 다음에 시스템이 의도가 되는 거야. 시스템이 어떻게 의도를 해? 사람이 시스템을 의도하는 거지. 시스템은 사람에 의해서 의도되어지는 거야. 그래서 과거분사로 수식을 한 거야. 현재 분사랑 과거분사의 구별. 과거분사는 수동의 의미를 나타내고 현재 분사는 능동의 의미를 나타낸다. 아니 했잖아. 1번은 맞게 되어 있어요. 의도된 to prove. Prove가 뭐야? 증명하다지. 증명하다 또는 증명되다거든. If 접속사. 뭐뭐인지 아닌지를 증명하기 위해서 의도되는 그런 하나의 시스템을 따른다. 과학은 그런 점에서 고유한 거야. 추측을 하면 안 돼. 그들의 생각, 그들은 누구야? 과학자들이지. 자기들의 생각이 사실인지 아니면 거짓인지 참인지 거짓인지 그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의도된 그런 시스템을 따른다. 우리가 그런 시스템을 뭐라고 부르는 거야? 그걸 과학이라고 부르는 거야.
일단 이 문장 외우시고요. 주제문이기 때문에 뭐 주제가 나왔지만 여기 또 나왔단 말이야. 다 외우기 힘들다. 여기서부터라도 외우란 말이야. 과학자들은 자기들의 생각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입증하기 위해서 의도되는 시스템을 따른다. 그런 점에서 과학은 고유한 거다. They, 그들은, 그들이 누구야? 과학자들이죠. 그들은 constantly, 계속해서 끊임없이 examine이 조사하다인데 re가 붙었어요, 얘들아. 동사 앞에 re를 붙이면 다시 다시 뭐뭐 하다 그 말이야. 재조사하다. 조사하고 또 조사하고 또 조사하고 자기들의 생각이 맞는지 틀린지를 조사하고 또 조사하고 또 조사하고 검증하고 테스트. 그들의 theory가 이론이죠. 그들의 이론과 그들의 결론들을 검사하고 또 검사하고 검증한단 말이야. 계속. Old idea. 그런 과정에서 낡은 생각들, 오래된 생각들은 대체돼. 선생님, 아까 substitute가 대체하다로 했죠. 똑같은 말이 replace란 말이야. 대체되어져. 수동태를 해야 돼요. 아이디어가 좋아. 생각이 대체해 대체되는 거지. 낡은 생각들, 틀린 생각들이 대체돼. 과학자들이 발견할 때 새로운 정보를 발견할 때 그 새로운 정보로 오래된 정보를 대체하겠죠. 오래된 정보는 새로운 정보에 의해서 대체되는 거야. They cannot explain. 그들이 설명할 수 없는. 자, that 다음에 목적어가 없는 절이 왔어. That 다음에 목적어가 없는 절이 왔어. 그럼 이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That이 관계대명사 할 때는 선행사가 있어야 돼. 그지? 그들이 설명할 수 없는 새로운 정보를 발견할 때 오래된 아이디어들이 대체된다. 그래. 과학자들이 그들이 설명할 수 없는 새로운 정보를 발견할 때 낡은 생각들은 대체되어진단 말이야. 2번도 맞죠? 관계대명사 that. 앞에 선행사가 없었으면 틀린 거야. 앞에 선행사가 없으면 저 that이 what으로 바뀌어줘야지. Once, 일단 somebody, 누군가가, 그 누군가가 어떤 과학자겠지 뭐. 동료 과학자겠죠 뭐. 만약 누군가가 Once가 접속사일 때 일단 뭐뭐 하면 이제 일단 누군가가 하나의 발견을 하면, 어떤 과학자가 발견을 해. 그러면 다른 과학자들이 그걸 검증한단 말이야. 다른 과학자들은 reviewing, 그것을 다시 봐. 검증한다는 얘기지. 이 시간에 이게 뭐야? 다른 과학자의 발견. 단수야, 복수야? 단수 명사를 가리키니까 단수 대명사를 썼지. It. 이게 이제 대명사의 수일치라는 거야. 뭐 이런 걸 갖다가 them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단 말이야. 다른 과학자들이 그것을 carefully 신중하게 검토해. Before 뭐 하기 전에? using 사용하기 전에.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온 거 맞잖아. 그 정보를 사용하기 전에 전치사 다음에 ing 맞죠? 여기다가 만약에 얘들아 before 뒤에다가 동사 썼어. use. 전치사 뒤에 동사 쓸 수 있어?
아니요.
to부정사 썼어.
안 돼요.
전치사 뒤에 to부정사도 안 돼. 전치사 뒤에 동사나 to부정사 쓸 수 없어. 그 정보를 사용하기 전에 그들 자신의 연구에서 남의 발견을 갖다가 내 연구에다가, 남이 발견한 그 정보를 갖다가 내 연구에다가 사용하기 전에 그 남의 그 발견이 정확한지 사실인지 거짓인지를 갖다가 검증해야죠. 그치? 어? 얘들아, 과학이란 건 자기의 그런 연구가, 자기의 아이디어가 틀렸다, 맞다, 어? 이걸 갖다가 검증하는 과정이기도 하지만 다른 과학자들의 그런 어떤 이론이나 연구 결과를 갖다가 검증하는 것, 이것도 다 과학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과학이란 건 기존의 생각들, 기존의 이론들을 갖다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검증해 나가는 과정이야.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과학 상식들 있지. 그게 절대적이 아닐 수도 있단 말이야. 어? 우리는 그게 절대적이라고 믿지만 과학자들은 절대적이라고 믿지 않아. 어? 여기에 오류가 있지 않을까? 여기에 오류가 또 있지 않을까? 오류가 있지 않을까? 계속 연구하는 거야. 일단 누군가가 발견을 하면 다른 과학자들이, 다른 사람들이 그 누군가의 발견을 신중하게 검토한다. 그 정보를 자기들 자신의 연구에 그대로 사용하기 전에. This way. 이런 방식. 이런 방식이 바로 앞에 언급돼 있잖아. 이게 바로 과학의 기본이야. 이 방식 of building new knowledge. 새로운 지식을 빌딩, 쌓는 방식이야. 어디다가? 그 전에 오래된 발견 위에, 오래된 발견 위에, 그러니까 기존의 지식 위에 새로운 지식을 쌓는 이런 방식이, 주어가 way 단수야.
3인칭 단수동사죠? 여기가 틀렸잖아. 주어가 3인칭 단수인데 동사에 S가 안 붙었어. 그게 틀린 거 아니야? S가 붙어야죠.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수일치가 틀린 거죠? 이런 방식이 ensure가 뭐야? 보장하다. that 이하를 보장한다. 과학자들이 그들의 실수를, 이때 correct는 동사로 쓰인 거야. correct가 형용사일 땐 뭐야? 정확한. 동사일 땐 정정하다지. 과학자들이 그들의 실수를 그렇게 정정하는 것을 보장한다. 이게 바로 과학의, 얘들아, 어? 가장 기본적인, 과학의 가장 기본적인 그런 원리란 말이야. 요 문장도 얘들아, 요 문장도 좀 외워줘. 아직 지금 저수령이 중간고사처럼 문장 형태가 안 나온다는 말이 없으니까 일단 다 외워놓고 가야지. 만약 여기서 만약에 빈칸이 나와. 빈칸. 그럼 바로 뭘까? 요. 과학이란 오래된 발견 위에다가 새로운 지식을 쌓는 거야. 그게 과학이야. Armed. Arm이 얘들아 동사로 팔이잖아. S, 아, 동사로 팔, 명사로 팔이잖아. S 붙이면 무기란 뜻도 생겨. Arm이 동사일 때는 무장하다. 어? 그 무기를 갖다가 이렇게 설치한단 말이야. Arm이 동사일 때는 타동사예요. 누구를 무장시키다라는 뜻이야. 무기를 갖추게 하다. Armed. 수동태 분사구문이네. 수동태 분사구문. 과거 분사로 문장이 시작됐지? 그죠? 이 앞에 뭐가 생략된 거야? Being. 수동태 분사구문은 원래 being pp인데 be pp가 수동태잖아. 근데 being을 생략할 수 있단 말이야, 분사구문에서는. 분사구문에서 being을 생략할 수 있어. being armed인데 being을 생략할 수 있으니까 armed만 남은 거거든요. 시험을 어떻게 내? 여기를 arming, arming, arming 이렇게 준단 말이야. Arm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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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ming 안 돼. 무장된 거야. Arming 하면 반대로 무장시키는 거야. 자, 사람들이 무장시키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무장된 거야. 뭘로? 과학적인 지식으로. 사람들이 과학적인 지식으로 무장된 거야. 비유적인 표현이죠. 무기 대신에 지식이라고 한 거야. 과학적인 지식을 무기처럼 내 몸에 갖춘 거야. 사람들이 과학적인 지식으로 무장된 채로 사람들은 build, 쌓는다. 도구들을 그리고 만드는 거. 도구들을 만든다. 그리고 기계들을 만들어.
That 관계대명사 주격. Transform이 뭐야? Change죠? 변화시키는 방식을. 어떤 방식이야? 명사 뒤에 절이야. 우리가 살고 있는 방식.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을 변화시키는 도구, 기계들을 만든다. 이게 과학이야. 과학적 지식으로 무장된 채로 사람들은, 우리 인간들은, 과학자들은 도구와 기계를 만들어 우리 인간이 사는 그런 방식을 변화시켜주는 그런 도구와 기계를 만든단 말이야. 뭐 하면서? Making. 이 문장에는 분사가 두 개나 들어있어. 앞에는 과거 분사, 뒤에는 현재 분사. 난리가 났죠. Armed making, armed making. 이게 뭐 made 이렇게 줄 거란 말이야. 반대로 여기를 arming, 여기를 made 이러면 안 돼. 컴마 다음에 ing에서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뭐 하면서? 만들면서 우리의 삶을 훨씬 더 쉽고 그리고 훨씬 더 좋게 만들면서. 얘들아, 이거 진짜 100번은 더 했을 거야.
A
비교급 강조부사. 얘들아, 비교급 앞에 뭐 쓰면 안 된다고 그랬어?
Any many.
뭐 very 새끼야, very.
Very. 아.
비교급 앞에는 very 못 쓴다고 그랬죠?
네.
비교급 앞에 쓸 수 있는 거 much, even, still, a lot, 하나 마지막 far.
A lot. For. For.
그렇지. 이런 것들을 비교급 강조부사라고 하는 거야. 이런 것들은 쓸 수 있는데 very는 안 된단 말이야. 주제, 문법, 순서, 서술형 낼 게 또 꽤 있었죠.